얘는 저희 샵 이다리 아트랑 파우더 두 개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미경화 없는 top gel입니다. 얘가 제일 잘 돼요. 다른 거 많이 써봤는데 얘가 제일 top은 과, 어, 파우더는 광이 잘 나고요. 그리고 이다리 아트 할 때도 제일 묽어서 마무리하기가 좋습니다. 실제로 고객님 손에 잘 쓰진 않아요. <laughs> 그렇게 많이. 하지만 잘 사두는 애. 그리고 어김없이 유즈미. 근데 이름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. 이름이 뭔 줄 알아요?
나를 써.
에브리데이 유즈미. <laughs> 그래서 쓰고 있다.
얘 나를 사용해.
네, 그리고 정말 좋아요. 이거 근데 이거 점성이나 leveling 모두 다 좀 우수한 편이고 일단 강도가 너무 좋아서 유지가 안 나오는 분들이 유지가 진짜 잘 나와요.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 말했던 N통째 쓰고 있는 순백, 얘는 또 다 써가지고 또 주문했고요. 저희 클리어 젤 종류를 클리어 젤 종류를 이렇게 쓰고 있어서 그래서 많이 쟁여두고 쓰진 않고요. 요거는 뭐 엠보 그런 거, 그 다음에 좀 thick하게 활용해야 될 때 쓰고, 요거는 기본 오버레이 할 때 쓰고, 그리고 저희는 오버레이 하면 추가 금액을 받기 때문에 그 추가 금액을 선택하지 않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에브리데이 유즈미로 마무리해준답니다. 진주 파츠랑 체인. 근데 여기 이 볼참 체인 진짜 퀄이 좋아요. 나 잘못 사면 엄청 막 이거 안 구부러지고 그 다음에 막 변색이 엄청 잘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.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제가 여기를 그냥 이렇게 이만큼씩 쟁여두고 쓰는 애들이랍니다. 이거 완전 강추. 체인 유목민들 좀 많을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. 근데 얘는 진짜 좋아요. 그리고 리본 파츠. 짜자잔. 요거 이렇게 언박싱 마무리할게요.
아니 아니 이 사람 이거에 따라
안녕.
일단 이거.
하늘 아래 같은 칼라 없다. 고개 아트 한번 보여줘야 돼.
아, 여기 아직 덜 됐는데?
지금 열정적인 율쌤.
아니, 덜 됐는데. 그럼 여기 넣어주세요.
와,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칼라를 맞춰 찾았어요? 대박. 아트 한 개 하면 이만큼 재료 나오는 거는 네일샵 현실. <laughs> 재료 폭탄.
거의 별로 하실 거예요, 별? 별이 귀엽지 않나?
손톱이 다 째져서 셀프 네일 다시, 셀프 네일이 아니구나. 현지쌤이 해주는 네일 다시 받는 중.
이런가?
<laughs> 아, 안 나와요. 저희 샵은 항상 이렇게 뒤집어서 꼭 쉐입을 확인한답니다.
근데 고객님 바꿔서 보시면 말해, 말하세요. 어떻게?
근데 지금 제가 잠깐 한눈 판 사이에 손톱이 너무 <laughs> 짧아져서 <laughs> 눈물을 머금고 받는 중.
둥근 느낌 별 말고 그냥 뾰족뾰족한 별?
원래 공짜로 받는 사람은 말이 없어야 되는 법. 괜찮습니다.
삐질삐질.
음, 손 아파. 아, 이 손 현지쌤 손 내가 해줬는데 예쁘죠?
음, 맞다.
고혹적이야.
음,
응. 고혹적. 선생님이 나한테 진짜 어려운 미션을 줬었거든요. 블랙을 꼭 넣고 싶은 싶고 뭐 실버 리본을 꼭 넣고 싶다는 거예요.
블랙 시럽을 꼭 넣고 싶은데
근데 갑자기 칼라가 들어가는 순간 제가 시스루 성애자잖아요. 머리가 멈추는 거예요. 아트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. 그러다 갑자기 문득 새로 샀는 이 스티커가 생각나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이걸로.
맞아. 그때 유튜브 봤어. 저거 싶었는.
음.
이거 표현이에요, 이거?
한번 봐도 돼요?
아니요.
<laughs> 블랙!
아, 안 돼요.
<laughs> 블랙! <laughs> 베이스 냄새.
응?
넣어줄게요.
꾸링네.
아, 그, 그 냄새였구나.
어, 어, 내 손 냄새 아니다 이거. <laughs>
아, 이게 아니고.
아니 이거 지금 지젤리 베이스 냄새 아시죠? 지금 저, 아, 아, 손에서 지금 지젤리 베이스 냄새 나는데 선생님이 지금
아, 이 냄새였구나.
내 냄새 아니다. 베이스 냄새다. 오해할까봐.
그 실내에서 배변 안 하기는 한데 이거 깔아 먹어요.
네, 괜찮아요. 우와, 핀 꽂고 있어. 어, 너무 예쁘다. <laughs>
안 돼.
진짜 귀여워. 옷이 너무 섹시하세요. 핀도 너무 예쁘고요. 근데 남자랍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순하다. 그래서 이름이 순딩이에요?
이름 순금이에요.
아, 순금이?
순금.
어? 순금이 우리 조카 태명이었는데. 네. 난 너무 순해서 순딩인 줄 알았는데 순금이.
이름 따라
아,
안고 자고 싶은 그런
아티티티티티티티. 아이고 귀여워라. 이렇게 만지다가
산책 안 좋아해요?
멈추면
아,
이렇게 <laughs>
여름에는 저녁에 다녀야겠다.
다시. 아 언니 손, 손도 오늘 예쁘죠?
음. 어, 예쁜데요? 어,
이런 느낌 할까요?
어, 예쁜데요?
그죠? 좀 우리 스타일이잖아요, 맞죠?
어, 어.
제가 새로 손 바꾼? 제가 손 새로 바꿨거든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이걸로 하실래요?
네, 좋아요.
아싸, 바로 골랐다.
음,
<laughs> 완전 예쁘죠? 아 그리고 제가 여기에 원래 원형 수화를 붙여야 되는데 지금 덜 완성했거든요.
음, 음,
언니는 여기다가 써 넣어드릴까요?
음.
아니면 빼드릴까요? 근데 빼도 예, 어, 빼도 예뻐요.
어, 빼도 예쁜데요?
그래서 만약에 좀 떨어지는 거나 걸거치는 거 좀 생각된다 하시면 아예 이렇게 하고, 저는 조금 더 반짝거리는 걸 나비 붙였는데.
어, 음, 어, 음. 그럼 엄지는 어떻게 해요? 아, 아니, 이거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 거예요?
네.
어,
그러면 안 붙이면 요거를 하나 더 넣는 거죠.
어, 어, 그게 좋을 것 같아요.
응, 그렇게 할까요? 응.
예, 이쪽에 있으면 좀 불편해가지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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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돌아가면서 얘기해봐.
어.
가쁜 언니가 스위스에서 사주신 <laughs> 초콜릿.
거기는 웨이팅 안 해.
근데 스위스 초콜릿이 확실히 맛있더라고요.
아니, 나 이번에 여기 현지인에 사시는 한국 분을 만났는데 거기 우유가 맛있어서 그렇다는데?
좀 달라요. 음. 음. 그래, 맞아. 밀크 초콜릿이 맛이 달라요.
<laughs> 어. 그래서 초콜릿이 마, 맛있는 것 같대요.
음.
그냥 자기 느낌에.
마카다미아 들어있는 초콜릿.
초콜릿.
마카다미아 <laughs> 초콜릿. 먹어봐야지. 맛있겠다.
응.
여기 랩핑하고 할게요.
네.
네, 무슨 애기들이랑.
어, 그 저, 저희 집이거든요. 엄마 집.
진짜 좋은데?
근데 마당 어, 마당이 좁긴 한데 그냥 많지 않아서 근데 그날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밤에 왔어요. 토요일 오빠 친구들이 놀러 왔거든요. 다 결혼했는데 놀러 왔고. 다 대구 막 도시 사니까. 아까 이거를 부러진 걸 이걸 한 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거를 어 부러졌답니다 여기가 보이시나요?
아, 랩핑한 거? <laughs> 언니, 언니 유튜브 하지 않아요?
안 하는데요?
없어요?
네.
그 팀킴 그, 없어요?
아 없어요. 응.
아.
저희는 그 인스타
이거 하트를 올려볼게요. 요거를 요렇게 올려볼게요. 이렇게. 됐죠?
마음에 듭니다.
응, 예쁘다. 요거 붙여줄게요. 제가 유튜브 하려고 마음 먹은 지 일 년이 지나서 드디어 시작했는 게 그래도 올해 성공했다 하면서
음.
원래 계정 만들기가 목표였잖아요.
시... 네, 계정 만들기가 목표였어요.
어.
저는 유튜브를 그 로그인만 돼 있지 채널 계정도 안 만들어 놓고 있었으니까.
아니면
파래가 내 집에 지배해서 내가 파는 집에 얹혀 사는 기분이거든. 진짜 심해 언니. 아, 인생 어떡해.
근데 팔에만 자주 마시는
아니 근데 내가 안 먹을 테니까. 그래서 너무 집에서 안 했잖아. 이제는 그걸 하고 나서 이기는 거지. 근데 나는 F들이 좋아, 좋은 게 원래 저 F 싫었거든. F들이 너무 감정적으로 많이 하는 느낌이라서 싫었는데 요즘엔 F가 좋은 이유가 뭔지 알아요? 너무 감정적으로 귀여워요. 뭐 상처도 잘 받고 막. 저 보면 귀여워. 왜 저렇게 상처 잘 받지?
저도 원래 T가 싫었거든요. 그러니까 싫다기보다는 뭔가 살짝 이해가 안 됐었는데 근데 이제
나도 안 해. 니가 안 하는데 내가 왜 해? 이런 마인드로. 안 하죠. 사회라는 정글에서 배운 법칙이 이분 잘하고 있어서 좋다는 걸. 우리 제거 다 하고 대화해요. 드릴 찍어야지.
원장님 저도 킹 뚜껑 까졌잖아요.
맞지?
진짜 맛있어.
어, 저 고객님 드셔보세요.
어, 어제도 킹뚜껑 드신 것 같던데?
고객님한테 제가 봤을 때 강...
어제도 드셨죠?
네, 어제 근데 어제 나 먹고 속이 너무 아파가지고.
약간 요런 질감 느낌?
너무 예쁜데?
질감 느낌?
너무 예쁜데?
음.
아, 고객님 자고 일어나서 텐션 낮은 거 너무 웃기네.
되니까
<laughs> 한동안 오후에 왔잖아요.
네.
텐션 저 이제 점심 먹고 와서 이제 텐션이 저 세상일 때 온 거고
어. 요거
이제 밥도 안 들어갔고.
배에 밥이 들어가야지 뭐.
어.
이제 일어나서 그래야지.
하고 점심 드시게요.
응,
응.
뭐 드실 거예요?
계획이 없어요.
아, 근데 고객님 왜 고객님 집 앞에 왜 내가 그때 초밥 먹으러 갔었었는데 고객님 알았잖아요.
아, 네.
그 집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나세요?
스, 스시비조. 응.
아, 아, 그 집 맛있어서 내가 한 번 더 가고 싶은데.
그 집 리뉴얼해서 메뉴 완전 바뀌었을걸요.
아, 진짜요?
응.
케어 다 했고 제일 시작해볼게요.
거기 있는 전문가한테 많이 그거 하고.
근데 싹쓸 사람 없다며. 근데 나는 솔직히 선생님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데 굳이 몸살까지 얻어가면서 할 필요 있어? 아니 진짜.
메쉬 사용해볼게요.
아니면
지금 미쳤다.
완벽.
고객 한번 롤레시 준비되셨어요? 아, 안 보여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아, 오케이.
지금 넣어야겠다 이거. 음. 와. 음. 고기 덕분에 너무 즐거운 네일을 했어요. 사실 이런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.
창, 창작의 고통.
어.
한 손가락 빼곤 결론 다 그렸다. <laughs> 다, 다 새로.
<laughs> 어, 진짜 다 새로 했다.